할렐루야. 우리 삶의 소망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 기쁨으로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박수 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우리 1절 다시 찬양하겠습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우리 마지막 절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갈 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파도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 이 시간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이 예배, 우리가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과 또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서 동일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두 가지 기도의 제목을 놓고 다 같이 합심하여 기도드리시겠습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예배로 모이게 하시고 이 시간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특별히 우리가 다음 세대를 위한 여름 행사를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주님, 이 시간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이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께 신령과 진정을 드리는 예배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샬롬. 저희 중고등부는 주일 오전 10시 30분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며 비전은 내 삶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중고등부 여름 수련회는 내 삶의 주인 예수 그리스도란 주제로 7월 24일, 25일, 31일, 8월 1일까지 예루살렘 성전에서 진행됩니다. 이를 위해서 많은 기도 제목이 있지만 특히 오늘 이 시간은 이번 여름 수련회를 통해 중고등부 한 영혼 영혼이 자신의 삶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 평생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또한 말씀과 기도로 묵묵히 섬겨주시는 목사님과 전도사님과 선생님들께 성령 충만함을 주셔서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주장이 강해지고 호기심이 많은 청소년기의 자녀를 키우고 또한 그들을 섬기며 기도하는 중 로마서 12장 2절 말씀이 떠올라 기도하게 되었는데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는 말씀처럼 우리 자녀들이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여 무너져가는 이 성벽을 막아서며 재건하는 다음 세대가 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중고등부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중고등부 영혼들을 위해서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또 여름 수련을 통해서 중고등부 한 영혼 한 영혼이 자신의 삶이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 평생토록 그 예수님과 동행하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우리 다음 세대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다음 세대들이 세워나갈 우리 중고등부의 시기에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는 세대가 될 수 있는 우리 은현교회 다음 세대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기도 제목을 생각하시며 먼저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올려드리며 또 이 시간 이 자리에 걸음을 찾아 주님 앞에 우리들의 마음을 올려드리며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의 기도를 다 주시옵시고 우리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모두를 위해서 먼저 기도로 나아가길 원하오니 주께서 붙잡아 주시사 주님의 은혜를 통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그 한 영혼 한 영혼의 삶이 자신의 삶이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 평생토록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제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를 이끌어나가 정말 중요한 시기인 중고등부 청소년 시기들 가운데에 이 세대를 본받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욱이 세상에 빠져서 허적거리는 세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대한 믿음을 소유하는 청소년 시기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말씀 앞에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 무엇인지 분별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무너져가는 성전을 일으켜 세울 수 있는 우리 은현교회 다음 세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사랑하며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랑을 통해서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사 사랑하고 하며 말씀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다음 세대를 되어서 계속 붙잡아 주시고 기뻐하시 주님의 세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세대가 될 수 있도록 우리들의 마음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계속 붙잡아 주시는 귀한 은혜로 말미암아 설 수 있는 다음 세대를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주님의 전으로 나와 또 온라인을 통하여서 하루를 깨워 주님 앞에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또 기도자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의 친밀한 동행을 이루는 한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상황과 형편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어떻게 보면 되게 이 확진자 수가 점점 증가하면서 4차 대유행의 기로에 서 있는데 주님, 우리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드리오니 주님 지켜주시고 4차 대유행이 일어나지 않도록 확산세를 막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다음 세대의 여름 행사를 위해서 기도의 자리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번 중고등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여름 수련회를 통하여서 한 영혼 한 영혼의 삶이, 자신의 삶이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 평생토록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는 다음 세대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중요한 시기, 이 청소년 시기에 이 세대를 본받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앞에 자신을 비추어 보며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다음 세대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를 통하여서 무너져가는 이 성전이 재건되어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은현교회 다음 세대를 통하여서 나타날 줄 믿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을 깨워 하나님 전에 나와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나온 자녀들 넓으신 품으로 안아주시고 사랑과 능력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그냥 나오지 않고 또 귀한 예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받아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도 함께하여 주셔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동일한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의 삶으로 기도의 삶으로 승리하는 오늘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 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사도행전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또 그 말씀을 통하여 기도 제목을 발견하고 더욱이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또 말씀의 은혜와 또 그 말씀을 통하여서 기도할 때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과 주님이 주시는 그 사랑과 주님이 주시는 그 평안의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행전 3장은 베드로와 요한이 만난 사람의 이 사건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시작합니다. 바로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사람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 만남을 통해서 우리가 구하고 바라봐야 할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구하면서 또 바라보면서 살아갈 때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구해야 하는지를, 참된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첫 번째로 기도하길 원하는 것은 주님, 우리에게 기도의 열망을 더하게 하시고 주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성전 문 앞에서 구걸하고 있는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사람을 만난 베드로와 요한의 말씀입니다. 본문 2절인데요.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인 이 앉은뱅이가 일어나게 될 수 있었던 그 만남, 바로 이 만남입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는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성전 미문에 있어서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면서 삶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보다 더 먼저 바라봐야 할 말씀, 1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절 말씀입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구원받는 사람들이 날마다 늘어나는 부흥의 현장 가운데 있는 중입니다. 그럼 생각해 보면은 그들 가운데 해야 할 일이 정말 많을 것입니다. 만일 우리 교회의 새벽의 자리에 또 예배의 자리에 계속해서 수가 증가하면서 주님의 은혜 안에 머무는 많은 사람들이 또 성도들이 모여서 교회에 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우리들의 해야 할 일은 너무나도 많아질 것입니다. 사역의 범위도 늘어나게 될 것이고 우리들 가운데 그들을 섬겨야 하고 또 교제하며 친교하며 또 사도들은 말씀의 준비를 더욱더 많이 하여서 그 말씀 가운데 하나 될 수 있는 은혜를 위해서 많은 준비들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베드로와 요한도 힘든 그런 부흥의 시대에, 부흥의 순간에 준비해야 할 것이 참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일에 사로잡히지 않고 먼저 기도하고자 성전에 올라가는 시간 제9시에 성전을 향하여서 발걸음을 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날 때부터 걷지 못하게 된 사람을 그때 만나게 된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우리에게 기도의 열망이 있어야 함과 정해진 시간, 또 꾸준한 시간, 언제든지 교회에 나와서 우리가 성전에서 성전 기도하는 기도 시간, 우리가 해야 할 일들과 해야 할 많은 것들이 있지만 그보다 먼저 되시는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올려드릴 수 있는 기도의 시간을 분별하며 기도의 열망을 갖고 주님 앞에 나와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 나오는데 여러분들은 기쁨으로 나오셨습니까? 아니면 좀 더 자야 되는데 하면서 고민하다가 나오셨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분들 중에도 멀리서부터 누구보다 일찍 일어나셔서 그 먼 곳에서부터 오시는 분들도 계셨고, 새벽에 그 땀을 흘리면서 벌써 더운 이 온도 가운데 땀을 흘리면서 그 멀리서 걸어오신 분들도 있었을 것이고, 온라인을 통해서 생중계를 예배를 드리는 분들도 잠의 유혹에 집에서 그냥 보기만 해야지라는 유혹에 빠져서 전전긍긍하면서 예배 드리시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다양한 상황 가운데에 나의 믿음을 주님 앞에 내어드리는 모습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초점을, 우리의 시선을 주님 앞에 내어드릴 때에 그것으로부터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하는 시작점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베드로와 요한이 다른 일도 중요했지만 먼저 구별하여서 주님 앞에 성전에 올라가 기도하였던 그 기도 시간, 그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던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을 만나게 된 것이고, 그 사람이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일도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이 말씀을 바라보면서 우리들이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주님, 우리에게 기도에 대한 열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하루의 시작을 주님 앞에 내어드리는 결단이 서게 하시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먼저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기도함으로 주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삶, 바로 축복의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이 기도의 발걸음을 통하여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을 만나게 되며 대화가 오고 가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 그는 무엇을 구하고 있습니까? 바로 은과 금입니다. 그의 이면에는 안타까운 사연이 있지만 그 안에 진정 구하고 바라봐야 할 참된 진리가 무엇인지를 분별하지 못하는 분별력이 없었습니다. 당장 내 눈앞에 필요한 은과 금이 나에게는 전부였던 것입니다. 저는 10년 정도 교회학교 사역을 계속해서 이어오고 있는데요. 특히 대부분의 사역이 중고등부 친구들과 사역을 하고 있는데, 이전에도 그랬지만 요즘 친구들에게 더욱더 부각되는 것은 나중에 너희들은 무엇을 하고 싶니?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나누어 볼 때 돈을 많이 벌고 싶다고 합니다. 그리고 안정적인 직장이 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라고 그러면 돈이면 무엇이든지 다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저희 가정의 첫째 아이도 3살밖에 되지 않았지만 자기가 원하는 과자를 마트에서 들고는 저에게 카드 달라고 하는 겁니다. 카드만 있으면 내 것이 되니까. 마찬가지로 다음 세대들 눈에는 돈이 많이 있으면 모든 것을 할 수 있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더욱더 나의 이익이 되는 것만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다음 세대들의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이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이러한 현실에서 말씀을 바라보며 다음 세대를 위해서 어떠한 기도를 드려야 할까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은과 금보다 훨씬 귀하다는 것을 깨닫는 다음 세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찬양인데요. 내 안에 가장 귀한 것 예수를 앎이라, 세상 지식보다 귀한 것 예수를 앎이라 라는 찬양입니다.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다음 세대들도 이 고백을 통하여서 세상의 많은 유혹과 세상의 많은 나에게 이익이 되는 것들이 있지만 그보다 먼저 되시는 주님의 은혜를, 참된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다음 세대들이 스스로 고백할 수 있도록 우리들이 먼저 깨어 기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다음 세대들의 이 결단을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기쁨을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은과 금을 고백했던 자에게 베드로가 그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6절 말씀인데요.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적이 일어나는 순간입니다. 은과 금은 자신에게 없지만 자신에게 있었던 가장 소중한 것, 바로 참된 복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선포인 것이죠. 이 선포와 함께 그는 믿음으로 일어서게 되고 걷게 되면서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말씀은 8절 말씀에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갔다라는 것입니다. 성전에 들어갈 뿐만 아니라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으로 변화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은과 금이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일어나 걷게 되는 순간, 뛰게 되는 순간 그들과 함께 성전에 올라가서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 바로 우리 다음 세대들이 이러한 삶을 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다음 세대들 가운데 복음의 진리가 들려져서 은과 금이 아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되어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는 다음 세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를 위하여서 기도의 씨앗을 심고 있는데 우리들도 그들의 모습을 볼 때 그렇게 살아가며 주님 앞에 바로 서며 모든 영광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우리 교회 다음 세대들이 그러한 모습을 보여줄 때 우리들 가운데는 기쁨이 넘치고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일하심이 이것이구나 라고 생각하며 기쁨 가운데 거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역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시기가 있습니다. 매 시기가, 매주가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시기는 제 개인적으로는 이 고3 친구들이 수시와 그리고 수능을 이제 치르고 나서 이제 대학에 지나가는 그 시기, 그리고 어떻게 보면 교회에서 이제 성인으로서 청년부에 올라가서 청년으로서 감당해야 할 사명이 그때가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언젠가 한 학생이 참 귀했던 간증을 해주었는데요. 수시로 지원했던 그 학교들이 있었습니다. 총 6개 학교가 있었는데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떨어지는 겁니다. 불합격 통보를 보니까 마음에 불안이 있죠. 염려가 있죠. 두려움에 사로잡힌 것입니다. 가장 자신 없었던 마지막 남은 한 개 학교를 발표를 기다리고 있는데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땐 좌절할 수밖에 없죠. 제가 듣는데도 좌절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 때 믿음의 눈을 들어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겠다라는 고백을 제가 들었습니다.
저 사역자인 저의 모습도 참 부끄러울 정도로, 어떻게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 그것도 주님께 올려드릴 수 있냐, 절망하고 좌절하고 그보다 예상했던 보다 더 큰 학교라서 불합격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 제 자신이 참 부끄러웠습니다. 그러고 나서 마지막 학교가 발표 났을 때, 합격 통보를 받았을 때 모든 영광을 주님께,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보았을 때 참 제 자신이 부끄러웠지만 참 그 모습을 보면서 참으로도 기뻤고 사역의 진정한 기쁨이 저의 가운데 있었었습니다. 이처럼 다음 세대를 통하여서 그 다음 세대를 향한 우리의 기도가 이루어져서 다음 세대들이 내 삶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함께하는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영광 받는 삶을 제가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결단한다면 이게 얼마나 기쁨이고 이게 얼마나 감사한 고백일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사는 모습을 우리가 두 눈으로 보게 하시고 함께 기뻐하며 우리 다음 세대들이 그 주님 안에서 잘 자라날 때, 또 신앙적으로 잘 무럭무럭 자라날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도 기쁨이 넘쳐서 우리 모두가 함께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바로 교회, 그런 교회, 우리 은현교회가 그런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이 말씀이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들, 우리 교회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길 원하는데요. 기도에 대한 열망이 있게 하시고 꾸준한 기도의 생활이 내게 있어서 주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는 축복이 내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세대들 가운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은과 금보다 훨씬 귀하다는 것을 깨닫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깨달음과 다음 세대들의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게 하시고 이를 위해 기도하는 우리들은 함께 기뻐하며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우리 은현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씀 기억하면서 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붙잡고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